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경남대 앞에 위치한 역전우동부터 방문해봤습니다. 내부는 너무 넓지 않을 정도였고 키오스크로 간단한 주문이 가능했습니다. 여러가지 메뉴가 있지만 그 중에 저는 김치우동을 선택해봤습니다. 결제는 카드 결제 및 현금, 간편결제와 같이 다양한 결제 수단이 있기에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보다시피 혼밥족을 위한 바테이블이 있어 마음 편한 식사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물은 셀프이기에 원할 때마다 정수기에서 직접 받아 먹을 수 있다는 점도 편리하고 좋았습니다. 또한 테이블에 고춧가루나 단무지가 필요할 땐 비치되어 있는 것을 바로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도 장점이었습니다. 음식이 완료되면 테이블 상단에 놓아주십니다. 맛은 물론 혼자 먹기에 메뉴도 다양하고 가격이 싸다는 점이 가장 좋았던 식당이었습니다. 다음으로 가볼 곳은 원유로 카페입니다. 학교 정문 바로 앞에 위치한 카페인데다 메뉴도 다양하고 이전 식당인 역전우동과 마찬가지로 바테이블이 마련되어 있는데 창가 쪽을 향하고 있어 월영광장 교차로의 풍경을 감상하며 음료와 디저트를 즐기기에 좋았습니다. 또한 와이파이가 가능해서 노트북이나 휴대폰 등의 이용이 편리하다는 점도 좋았습니다. 제가 시킨 것은 레몬 아이스티와 초코 비스켓슈입니다. 맛도 좋고 가격도 무난한데 메뉴가 생각보다 더 다양해서 다시 방문하고 싶은 곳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백소정이라는 돈가스와 소바 전문 식당입니다. 2층에 위치해 있으며 혼밥족을 위한 테이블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장자리의 벽을 향해 있다 보니 부담스럽지 않게 식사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또한 모든 테이블에 그 자리에서 주문 가능한 기기가 설치되어 있어 혼자 밥을 먹으러 갔을 때 주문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굉장히 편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테이블에 소바와 메밀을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 다 적혀 있어 굳이 물어보지 않아도 알 수 있다는 점도 좋았습니다. 혼밥 테이블은 물론 셀프 코너가 존재했는데 이곳에서는 원하는 소스나 샐러드, 반찬을 마음껏 가져갈 수 있다는 부분에서 편리하다고 느꼈습니다. 저는 두 가지 메뉴를 먹어보고 싶어 돈가스와 소바 세트를 주문해봤습니다. 이 점 또한 혼자 갔을 때 두 가지를 모두 시키기 힘들 경우 세트를 시켜 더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 것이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캘리언트라는 카페입니다. 이곳은 대거리의 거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는 작은 규모의 카페이며 사람들이 북적한 곳보다 한적함을 원한다면 가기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2층에는 혼자 앉기 좋도록 역시 창가를 향한 바테이블이 마련되어 있으며 댓거리를 한눈에 보며 디저트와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테이블에 콘센트가 있고 와이파이가 눈에 띄게 적혀 있어 더욱 편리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는 민트 초코 라떼를 시켰고 체인점 카페와는 또 다른 느낌으로 좋은 맛이었어서 재방문 의향이 생기는 곳이었습니다.